미국 주택 아파트, 콘도, 타운홈의 차이점. 미국 주택 시장에서 아파트와 콘도, 타운홈은 비슷한 모양을 한 공동주택 형태이지만 가장 중요한 차이점은 소유권 구조에 있습니다. 일. 아파트. 아파트는 개인이 소유하는 주택이 아닙니다. 일반적으로 대형 회사나 법인이 전체 건물을 소유하고 개인들은 해당 유닛을 임대 렌트하여 거주합니다. 즉, 내 집이 아니라 빌린 집입니다. 건물의 모든 관리와 유지보수는 소유주인 회사나 관리회사에서 담당합니다. 이. 콘도. 콘도는 개인이 건물 내부의 한 유닛을 소유합니다. 한국의 아파트와 가장 유사한 개념입니다. 건물 외관, 지붕, 복도, 수영장, 헬스장 등 공용 공간은 모든 소유주가 공동으로 소유합니다. 매달 에이치오에이 Homeowners Association 관리비를 납부하며 이 비용으로 공용시설 및 건물 외관 관리가 이루어집니다. 개인 소유이므로 매매를 통해 시세 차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삼. 타운홈. 타운홈은 주택과 주택이 위치한 땅 랜드를 모두 개인이 소유합니다. 에이치오에이는 주로 조경, 공동구역 관리, 제설 작업 등을 담당하고 지붕이나 외벽 수리는 소유주 책임입니다. 토지를 소유하고 있어 콘도보다 높은 가치 상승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아파트는 임대해서 사는 집 빌린 집이며 콘도는 내가 소유한 아파트 유닛 내 집이고 타운홈은 내가 소유한 연립주택 내 집입니다. 어떤 구조의 집을 선택할지는 취향과 예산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